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하루아침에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더라고요. 비 오고 나서 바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줍니다. 아이고 좋죠. 완전히 가지 않을 것 같은 여름이 이제 서서히 물러나고 있나 봐요. 이제 조금씩 편안한 마음으로 즐길 수 있는 계절이 왔습니다. 그래도 낮 기온은 높아요. 더워요. 그죠? 그래도 여기 차광을 한 겹 걷었어요. 두 겹하고 세 겹하고 막 그러고 있다가 한 겹 걷고 차광 하나로 이제 딱 하고, 저쪽에는 해가 많이 드는 쪽은 아직 두 겹을 했는데 여기 이제 지나가는 자리에 있는 차광은 한 겹을 걷었습니다. 이제 서서히 아이들도 햇볕을 이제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늘리면서 저 운동 적응을 시켜야 되겠죠. 그래도 하루하루가 다르게 이 다육이가 이제 밤낮의 온도 차이만 조금만 나도 이렇게 변화를 보이는데, 어 이제 지쳐가지고 그만할까 어떡할까 막 그러고 있는 찰나에 이런 <laughs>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또 그만둘 수 없고, 또 요 모습도 보면서 어 즐기면서 또 아이고 앞에 거는 힘들어도 잊어버리고 또 다시 이 녀석들을 쳐다보면서 그죠, 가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. 아, 아이들이 진짜 변화를 보입니다. 저는 이제 매일매일 막 하루에 몇 번씩 들여다보지만은 그래도 변화가 보여요. 싹싹 변화 보이고 조금씩 조금씩 아주 미세하게. 요거는 펄본베르크 금입니다. 펄본베르크 금. 어우, 예뻐졌죠. 깔끔한 얼굴을 만들었어요. 앞전에만 해도 얼굴이 막 좀 꼬지지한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. 완전 물 고파 가지고 있는데 이제 물도 못 주고 있다가 물을 좀 돌려줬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이제 입장도 조금 살아나면서 아이고 예뻐졌어요. 안에 핑크색이 이제 조금 더 선명하게 싹 올라오네요. 펄본베르크 지금 저희 집 아이들 엉망이거든요. 엉망인데 그나마 그 중에서도 이 아이가 잘 견뎌주고 있네요. 예쁘죠, 그죠? 이렇게 뒤에 자구도 쏙 깔끔해졌어요. 처음에 얼마 전만 해도 쳐다보는데 와, 이거 어째서 이래 생겼노 싶더만 많이 예뻐졌네요. 물을 조금씩 돌려줬거든요. 그리고 내일 비 소식이 있는데 이번 비는 막 그냥 마칠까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조금씩 물을 들어가는 과정이긴 한데 그래도 앞전에 물을 조금씩 돌려주긴 해도 많이 물고파 하기도 하고, 그래서 물을 조금 이번 비는 좀 마칠 거예요. 그리고 요거 보세요. 네온나이트 색감 진짜 요거는 여름에도 참 예쁜 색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주 핑크색이 좀 선명하게 올라오면서 이제 형광빛을 살살 올립니다. 예쁘죠? 이렇게 요 아이가 물이 조금 더 들면 진한 형광을 딱 보이거든요. 여기 끝에 물드는 부분이 형광빛이에요. 눈이 확 띄게. 이거는 핑크색 계통의 형광빛을 보이고, 그리고 또 네오니아는 요 아이도 물이 들면 형광빛을 보이거든요. 네오니아는 어, 주황빛의 형광을 싹 올립니다. 네오니아도 살짝 이렇게 물 들여가고 있어요. 잎장 끝에 물을 제법 싹 들였죠. 이제 여기는 이제 분갈이, 여름 분갈이를 했던 아이인데, 어, 그, 그래도 뭐 하엽을 그렇게 많이 만들진 않고 잘 견뎌주고 있는 상태입니다. 네오니아는 주황색 형광빛을 올리고, 여기 네온나이트는 핑크색 형광을 올리거든요. 조금 더 물 들어가면서 예뻐지는 모습을 제가 자주 보여드릴게요. 너무너무 눈에 띄는 아이입니다. 여기 네오니아도 보시면 물을 싹 올렸잖아요. 그죠? 조금씩 이렇게 올립니다. 근데 요런 아이들은 너무 해를 많이 보여주면 진짜 얼굴 반쪽알이 만들었다가 제가 요만큼 키운 거거든요. 를 조금 너무 과하지 않은 해를 보여주면 어, 잎장도 많이 안 줄이고 그렇게 해가지고 색감을 싹 올리더라고요. 요 아이 품고 계시면 그렇게 너무 많은 해 말고 지나가는 자리에 딱 해가지고 얼큰이를 만들어 가지고 보세요. 그리고 얼마 전에 분갈이했던 아르, 아르케인이 자리를 너무 못 잡아요. 그래서 지금 계속 하엽을 만들고 있는, 만들면서 얼굴을 줄이거든요. 아이가 하엽을 많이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얼굴이 쪼꼬미가 됐는데, 그래도 요 아이는 뭐 한여름에도 요 색감을 딱 보여줬었잖아요. 그죠? 아르케인 여기 토아가 분에 딱 심었는데 예뻐요. 그죠? 그리고 요거는 메비나, 메비나 금은 안녕했고, 메비나는 이렇게 풍성하게 잘 자랍니다. 요거 선물 받았던 메비나거든요. 그 언니가, 언니도 하나 품고 갔는데 잘 있겠죠. 저희 집 메비나 이렇게 소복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쁜 모습 두 아이. 여기 금이 있던 자리는 아르케인을 심어 가지고 이렇게 나란히 둬봤네요. 예쁘죠? 그리고 이제 레인드랍도 돌기를 슬금슬금 올립니다. <laughs> 많이 올라왔죠? 여기 보시면 조금씩 올라왔어요. 앞전만 해도 하나도 없이 얘가 레인드랍인가 뭔가 구분도 못할 정도의 얼굴을 가지고 있었는데 슬금슬금 이제 드랍이 싹 올라와요. 어, 잎장마다. 여기 이제 또 가을 되면 작년에 제가 보여드려, 봄에 보여드렸던 그 모습, 와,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레인드랍 전부 다 레인드랍 찾고 그랬었거든요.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이제 잎장 끝에도 이렇게 물을 살살 들이고, 요거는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거의 다 많은 해를 보여주지 않는 장소거든요. 이것도 얼큰이가 좋아서 제가 얼굴을 좀 키웠고, 그런 아이들은 또 이제 잎장이 얇잖아요. 그런 아이들은 또 물도 조금씩 챙겨줘야 되는 아이들이에요. 너무 안 챙겨주면 잎장을 다 떨구고 조금의 얼굴을 만듭니다. 오, 완전 예뻐지는 과정도 서서히 즐기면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모니카 드랍은 레인드랍보다는 조금 빠르게 움직이네요. 어, 요거는 드랍도 빨리 좀 올리고, 그리고 짱짱한 모습은 요 레인드랍보다 훨씬 짱짱한 모습을 보여요. 모니카 드랍은 이렇게 아이도 드랍을 서서히 안쪽부터 싹 올립니다. 이게 원래 보라색이었잖아요. 그죠?
애는 초록색이 아니고 보라색이었습니다. 근데 지금 초록등이가 됐고, 보라색에 초록색에서 물이 들면 보라색이 됐다가 더 물이 들면 빨간색을 보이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저는 빨간색은 못 봤어요. 보라색에서 다시 이렇게 초록색이 됐는데 가을에는 빨간 모습을 볼 수 있겠죠. 서서히 달궈지면 아마 빨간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. 이렇게 자꾸 이렇게 싹 전체적인 모습을 싹 보면 물이 조금씩 들어간다는 느낌이 싹 들어오죠. 원종 팅커벨도 앞전에 보여드린 보여드릴 때보다 훨씬 이렇게 안에 핑크색을 더 많이 싹 올렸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무서워요. 하루아침에 날씨도 시원해지고, 그죠? 아이들 반응을 바로 이렇게 하면서 물도 살짝 들여주고, 어, 요 맛에 또 다육생활을 하는 거죠. 뭐 이쪽 편에 이왕 분고 좀 볼게요. 이렇게 딱 보시면은 음, 어떤 아이 볼까? 요거 오란지도 앞전에 보여드렸을 때보다 물을 많이 들였습니다. 이제 잎장 뒤쪽까지 이렇게 싹 들이면서 자리 잘 잡았어요. 자리 잘 잡고 이렇게 잎장 뒤에 제법 많이 물을 싹 들이고 있는 모습입니다. 요거는 빗물을 좀 먹었거든요. 앞쪽 자리에 있어서. 그랬더니 이렇게 짱짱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요 앞에 동, 비치우리대, 잇꽂이 비치우리대도 며칠 전보다 더 물을 싹 올렸잖아요. 싹 올린 모습 이렇게. 그냥 화면에는 영상에는 그렇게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직접 딱 보면 여기 살짝씩 물 탁탁탁 드는 모습 있죠. 이런 모습이 참 예쁘답니다. 요거는 비치우리대 잇꽂이 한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요거는 키핑장에서 데리고 왔죠. 방울복랑. 아이고야, 이 앙상한 가지. <laughs> 잎장이 엄청 떨어졌어요. 엄청 떨어져 가지고 있는데 이제 이게 찬바람이 불면 요 중간중간에서 잎장을 쏙쏙 여기 요런 데서 쏙쏙 올라오긴 올라올 것 같은데, 와, 고 달달 먹었던 방울복랑이 요렇게 됐죠. 이 좀 잘 깨어나야 될 텐데 가을에 좀 새 잎장을 뽀글뽀글 올리면서 그 초콜릿색을 다시 올려줄지 어떨지 좀 걱정은 되지만, 그래도 집을 데려와 가지고 잎장 다 털어내고 하니까 앙상하긴 해도 조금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. 여기 그 아니 원종 방울복랑금이랑 호피복랑금이 이렇게 잎장도 안 떨구고 싹 있는데, 아니 무지가 지가 뭐라고 <laughs> 이렇게 잎장을 다 떨궜나 모르겠네. 그죠? 아, 저 아이가 생각보다 순한데 요게 좀 까칠해서 그렇지 순한데 이러고 있네요. 여기 보시면은 요것도 잎장을 좀 중간중간에 많이 떨궜었거든요. 근데 이제 또 새 잎장을 살짝 올립니다. 여기 보면 조금이 뽀글이들이 또 막 올라오고 있거든요. 밑에 이렇게. 그러니까 뿌리하고 줄기만 괜찮다면은 이 아이들은 시원한 바람이 불 때 이렇게 다 자구를 쏙쏙 올려주니까 그냥 그늘에 가만히 놔두세요. 통풍 잘 되는. 지금 이 아이는 이제 원체를 안 보여줬기 때문에 동글동글한 모습이 아니고 살짝 우쭐한 모습을 보이죠. 잎장이 길어졌잖아요. 앞전에는 동글동글했는데 살짝 길어졌습니다. 그래도 요거는 이제 가을에 다지면 되니까 다지면 또 동글동글한 모습으로 돌아갈 거예요. 그리고 호피복랑도 마찬가지고 얘도 계속 여기 자리에 있으니까 제법 물을 안 빼고 초코 색깔을 딱 가지고 있어요. 그죠? 해를 많이 보여줄수록 호피복랑은 호피 모양이 많이 나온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있습니다. 요 두 아이는 그래도 잘 견뎌줬어요. 근데 방울복랑이 조금 힘들어 해서 그렇지 요 두 아이는 잘 견디고 있네요. 요거 한번 오래간만에 한번 볼까요? 요거는 선물 받았던 아이잖아요. 원종 호피 복랑 금입니다. 원종 아이들은 복랑이 원종이들은 다 잎장이 이렇게 길어요. 원종이들은 잎장이 다 길게 생겼거든요. 요거는 원종 호피 복랑 금입니다. 이것도 많이 기울었었는데 조금 옆으로 살짝 올라왔죠. 여기 밑에 자구도 두 개씩 딱 올렸네. 애들도 가을 되면 저기 요 초코 색깔처럼 요렇게 물이 들어요. 요거는 원종이고 요거는 호피 방울 복랑 금이거든요. 요렇게 색깔이 싹 듭니다. 해를 많이 보여줄수록 초코색이 많이 올라온다니까 요 자리에서 애들은 서서히 햇볕 보여주면서 서서히 다질 거예요. 자, 서서히 다지면 되고, 어, 예쁜 아이들도 지금 보이기는 하고 또 뭐 지금 손볼 아이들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계속 하루에 막 많이는 못 보고 조금씩 조금씩 손을 보고 있는데도 음, 많이 쏟아져 나오죠. 어, 물 뭐 비도 안, 빗물도 거의 잘 안 먹였고 물도 안 주고 했는데도 그런 지금 올해는 너무 힘들었던 뜨거운 날씨가 계속되기 때문에 힘들어하는 날이 조금씩 조금씩 나옵니다. 이제 바, 바람도 선선해지고 해서 이 아이들 이제 가위 들고 팍팍 자르면서 그죠? 조금씩 손을 봐야 되겠죠. 아, 앞전에는 좀 포기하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다가도 이렇게 찬바람이 불면서도 이렇게 살짝 물들이는 아이들 모습 보면은 또 잊고 마음이 다져지고 다시 다잡아 보면서 어, 하루하루 여기 또 아이고 엉망이죠. 버클리가 이렇게 손을 대고 있습니다. 조금씩 하루에 몇 개씩 몇 개씩 손을 대도 계속 끊임없이 나오네. 이제 분갈이 계절도 됐고 아이들 이제 분갈이도 슬슬 하면서 또 안 좋은 아이들 또 관리도 하면서 그렇게 갈맞이 해봅시다. 내일은 비 소식이 있는데 저는 내일 비는 이제 이렇게 가리막 안 하고 마칠까 하고 계획 중인데 그 중에서도 이렇게 어, 블루컬스나 음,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 있잖아요.
아르케인이나 요런 아이들, 요런 아이들은 조금 이동을 시켜 놓고, 그리고 기존에 있던 아이들은 사실 그저께 빗물, 비 올 때 빗물 하나 먹였, 다 맞추진 않았지만 여기 조금씩 다 돌려줬거든요. 그래서 보면 전체적인 모습은 음, 많이 물고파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좀 짱짱한 모습을 보이는 아이들이 또 많아요. 그래도 이번에는 조금 맞춰볼까 해요. 이래도 가고 저래도 가고 한다고 <laughs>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어, 실컷 한번 먹여보죠. 비 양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연비는 조금 먹여가지고 또 해가 나면 이 차광을 한 겹 더 해가지고 열기를 조금 식혀주면서, 근데 지금 해가 쨍쨍하게 나도 앞전에 한여름 완전 그때보다는 그렇게 뜨거운 뜨겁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비물 먹일게요. 비물 먹이고 먹는 모습이나 먹인 뒤에 아이들 변화된 모습으로 다시 또 인사드릴게요. 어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